깨끗한 물을 구하기 위해서 보통 아이들이 3시간 정도를 걸어야 하기 때문에 학교에 갈 수 없고 또 꿈꿀 수 없는 아이들이 너무 많고, 또 그 아이들이 힘들게 물을 구한다 하더라도 굉장히 먹기에는 더러운 물이기 때문에 식수 펌프라든지 여러 가지 식수 지원 캠페인을 통해서 우리가 희망을 전달하고 좀 더 이 뜻깊은 일에 많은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깨끗한 물로
아이들의 꿈을 지켜주세요.
아이들의 물통을 들어주세요.
물통을 들어주세요.
안쓰럽죠. 교육도 해야 되는데 그 시간에 이것 때문에 하루 종일 시간 보내고 하는.
굉장히 뿌듯했어요. 그리고 아프리카 아이들이 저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지 미처 몰랐거든요. 그래서 오늘 봉사를 참여하게 됨으로써 우선 저희는 관심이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런 것만 있어도 세상이 좀 바뀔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주 조그만 관심부터 보여준다면 많은 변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삶에 희망이 없을 것 같아요. 하루에 일어나서 하는 게 물밖에 뜨는 거 없으니까 그 수도시설, 펌프 같은 거를 집 가까이에 설치해서 아이들이 물 뜨러 멀리까지 안 갈 수 있게 하면 좀 괜찮지 않을까요? <laughs>